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 수요일 날 참사랑과 참된 행복 서른세 번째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 주제 말씀을 참된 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시편 일 편 전체 말씀을 읽겠습니다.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계획대로 걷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모욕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는 주의 율법을 기뻐하며 그분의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물 있는 강가에 심은 나무 곧 제철에 열매를 맺는 나무 같으며 그의 잎사귀 또한 시들지 아니하리로다. 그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형통하리로다. 경건치 아니한 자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날리는 개와 같도다. 그러므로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심판때에 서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로운 자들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니 의로운 자들의 길은 주께서 아시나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만약 누군가 저에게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 말씀들 중에서 가장 빼어나고 가장 탁월한 그 아름다움과 깊은 영적 진리로 충만한 말씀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시편 전체 말씀을 꼽겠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전체 말씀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어떻게 하면 사람이 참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그 정답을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하느님의 말씀들로 충만한 곳이 시편 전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전체 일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그 말씀들을 살펴보고 연구해보면 특별히 유독 제가 금방 낭독했던 시편 일 편하고 또 다른 몇 편의 시에는 제목이 아예 없습니다. 다른 시편에는 뭐 이 편에는 메시아의 승리와 왕국이라든지 이렇게 삼 편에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을 놈을 피해 도망할 때 지은 시 이렇게 제목이 있지만 시편 일 편에는 그 시위의 제목이 자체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 시편 일 편은 제목이 없는 그 시편들의 특징은 사실 백오십 편 시편 전체의 그 모든 내용들을 포괄적으로 함축하고 농축하고 있는 엑기스와도 같은 시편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모든 백오십여 편의 모든 시편의 내용들을 다 압축하고 압축해서 말씀한 것이 바로 시편 일 편의, 일 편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말씀만 잘 이해하고 잘 내 마음속에 심어놔도 나머지 백오십 편 전체의 시편 내용들을 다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전체 백오십 장의 그 시편을 열어가는 첫 번째 그 문이 바로 시편 일 장인데 첫 번째 사용된 단어가 또 복이라는 그 단어입니다. 복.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그 복, 복권, 뭐 로또 복권, 얼마나 복자 들어가면 좋아하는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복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 말씀 속에서도 이 복이라는 단어가 총 사십다섯 번 이렇게 사용되어 있습니다. 마흔다섯 번 사용되어 있는데 유독 시편에서만 스물여섯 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이라는 그 뜻을 우리나라 그, 그 한글에서 사용하는 그 복의 개념, 이게 이것하고 히브리어 원문에서 사용된 그 복의 개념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 복의 의미가 완전히 전혀 딴판입니다. 왜냐하면 시편에서 사용하고 기록된 그 복이라는 그 히브리 말, 그 히브리 성경 원문에서 복으로 사용된 아슈레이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이 아슈레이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상태, 즉 가장 행복한, 행복으로 가득한 상태가 바로 복이라는 단어, 아슈레이라는 그 복이라로, 복으로 우리가 번역한 그 아슈레이의 의미는 가장 행복으로 가득 충만한 상태를 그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히브리 아슈레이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복은 사실은 그건 아니거든요. 행복이 가득한 이거와 상관없이 그 뭔가 유물론적인 복의 개념이 강합니다. 뭔가 소유하면 복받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시편에서 말씀하는, 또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은 그런 소유에 있지 않는 거예요. 소유가 아니라 오히려 성경 말씀은 관계적으로 항상 설명합니다. 관계적인 복인 거예요. 즉 이걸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어느 한 사람이 부유합니다. 그리고 그 아주 그 부잣집에 시집을 갔어요. 남편이 재벌입니다. 그래서 이 아내는 남편, 재벌인 남편과 함께 살면서 재벌인 남편이 공급하는 정말 뭐 몇백억짜리 초호화 집, 뭐 외제, 뭐 람보르기니 같은 그 막 엄청난 금액의 고가의 자동차, 외제 자동차, 그런 차가 뭐 수두룩하다고 칩시다. 차고 넘치는 그 물질들을 다 누리면서 소유하고 살아가면 보통 세상 사람들은 어, 저 사람 복 받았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내면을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그런 재벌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재벌 남편은 아내에게 관심이 별로 없어요. 돈이 많으니까 탤런트보다 더 아름다운 여성들을 찾아서 밤마다 다른 여자들을 이렇게 가슴에 품고 품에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내는 그들도 보지도 않아요. 그래서 재벌 남편과의 관계가 이 여자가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불화의 그 연속이라면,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과연 이 재벌 아내가 행복할까요? 진정으로 행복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사실은 그건 행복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은 받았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할 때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임금인 사탄은, 마귀는, 귀신들은 사람들에게 항상 이 복을 소유의 개념으로 가리킵니다. 그렇게 세상 철학과 인본주의 사상은 소유의 유무 많고 적음에 따라서 복이 뭐 나누어지고 적어지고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 유물론 사상이 사탄의 그 걸작품인데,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물질이 많고 적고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 어떤 뭐 복 이런 걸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진 자를 증오하고 그것을 뺏어서 함께 나누어야 다 같이 복 받은 거라고 그렇게 유혹하고 미혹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남들보다 더 많은, 더 뭐 좋은 그런 집, 자동차, 그런 좋은 것들을 그 목표로 삼아서 정말 그것들을 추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것들을 막상 얻었지만 뭐 일생 동안 일생을 소진해서 그런 것을 추구해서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그것들이 행복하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행복은 그런 것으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인생 백 년 남짓 살아가는 이 인생에서 죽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 있지 않는, 즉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지 않는 모든 자들은, 불신자들은 반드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는 영원한 불행 속으로 던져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는 축복은, 행복은 이 세상의 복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는 그 아시레이, 복 있는 자, 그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한 자를, 그 자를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 그 자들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 말씀에서는 경건한 자라고 말합니다. 경건한 자. 경건은 우리에게 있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경건, 경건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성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그 연합된 관계 때문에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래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악인들의 세속을, 세상 사람들의 그 꾀를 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과오도 있었지만 과업도 많습니다. 잘못한 것도 좀 있었지만 잘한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중에 정말 잘하신 것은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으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하나님의 나라 만드는 그 목표로 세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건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건국될 때에 기도로 대한민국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참으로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기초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 그 행복한 나라의 기초를 지금 허물려고 하는 거죠. 정말 깨어있는 크리스찬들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로 형성되려는 그 행복의 그 기초가 흔들려 버리면 우리나라는 불행해질 겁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통치하는 북한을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이 행복할까요, 과연? 마약으로 넘쳐나고 굶주리고 김일성 주체사상의 그 노예가 되어서 조선시대보다 더 혹독한 노예 제도를 지금 체험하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 지옥을 가장 생생하게 맛볼 수 있는 처참한 나라가 북한입니다. 그런데 그런 북한을 동경하는 주사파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지고 있다는 게 우리나라의 큰 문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뽑은 그 문재인 사람들이 지금 문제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뱀, 옛뱀으로 그 유혹한 사탄의 그 거짓말에 미혹을 당하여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참으로 행복할 수 있는데 그 관계가 깨어지는, 즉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 지식의 나무 열매를 따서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때부터 땅은 풍성한 그 생명 열매 대신 엉겅퀴와 가시를 자라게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된 인류는 계속 계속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백돌, 그 진흙을 겨우 좀 뭐 집, 집 좀 지푸라기 넣어서 견고하게 좀 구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백돌 만드는 테크놀로지 기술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께 대항하려고 복, 자기 스스로 복을 추구하려고 바벨탑을 건설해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즉 사탄이 창세기 삼 장에 하와에게 미혹했던 내가 하나님과 같이 같아진다라는 그 거짓말, 그 사탄의 부추김대로 탑을 쌓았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 인간들의 그, 그 연합된 그 교만으로 쌓아올린 그 바벨탑을 철저하게 파괴하신 겁니다. 탑을, 하나님을 대항하여 바벨탑을 쌓으려다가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뭉쳐지는 대신 곳곳 세계로 흩어지는 겁니다. 실패입니다. 하나의 언어였던 것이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서 다 흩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나 흩어진 그 바벨탑을 쌓았던 죄인들의 후손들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들이 행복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또 다른 욕망의 바벨탑을 쌓아 올립니다. 그것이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아이티 산업이 발전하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계속 계속 나타나는 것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이 하나님처럼 무한한 어떤 그 능력을 지닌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하여 과학자들이 계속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을 개발하고 개발합니다. 그것들을 또 좋은 일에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그 더러운 욕망을 푸는 뭐 섹스 로봇 이런 것으로 개발이 되어서 또 사람들을 미혹하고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하나님을 대항하는 도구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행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것에 기초하지 못한 모든 바벨탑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져 있고 무너지게 되어 있고 멸망되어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하시는데 우주 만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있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모래 위에 기초예요. 바벨탑이 무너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만세 반석이고 모든 사람의 행복의 영원한 기초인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비로소 행복의 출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참된 행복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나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가 신이 되려고 하는 마귀 사탄의 그 가르침대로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 거짓말에 휙 미혹이 되어서 스스로가 다림질이 되어 되려고 되어 됩니다. 자기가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지가 생각할 때 옳음이 옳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상이죠, 지금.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림의 날 태풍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이 불어지면 그냥 다 쓰러져 버립니다. 순식간에 무너질 겁니다. 바벨탑이 무너졌던 것처럼. 모든 인류가 욕망과 악한 그 죄성으로 쌓았던 모든 것들은 다 반드시 처참하게 멸망당할 겁니다. 과거 소돔성과 고모라성처럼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런 그 소돔성과 고모라성처럼 멸망당했던 그 특징이 뭐냐? 동성욕을 마치 옳은 것으로 행하는 그런 것들. 전체 그 공동체 인간들의 그 사고방식 속에 하나님께서 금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라는 그 고유한 성의 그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 하나님께 대항하는 바벨탑이에요. 그게 절대로 동성욕은, 동성애 이 문제는 개인의 죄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연합되어져서 동성애 합법화로 되면 이것은 거대한 또 하나의 바벨탑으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세력이 되는 거예요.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파괴시키고. 그래서 동성애 합법화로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겁니다. 목 대형교회 목사가 그것을 뭐 아주 작은 것으로 이렇게 비유를 해서 설교를 하셨던데, 하루살이는 걸러낸다는, 하루, 하루살이가 절대로 아닙니다. 하루살이가 아니에요. 동성애 합법화는 큰일 납니다. 이거를 영, 영의 눈이 닫힌 분 같아요. 그 목사님. 영의 눈을 열고 보면 이건 도, 하루살이가 아니라 낙타 대장입니다. 낙타 대장보다 더 큰 놈입니다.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행복의 거처, 그 기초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성경 말씀을 떠나서 인간들의 바벨탑을 계속 쌓아나가는 거예요. 신학 공부를 하고 목회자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대로 있는 그대로 가르치고 그대로 순종하여 살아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 생각, 세속적인 그 인본주의 생각, 정의, 평등, 뭐 인권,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 굴복되어져야 하는 단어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 말씀은 그 위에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의 중심이 되고 우리 왕이 되는 그때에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칠 절에 사람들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는 것, 올무가 끊어지고 벗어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그 경건하신 거룩하신 거룩의 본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될 때, 성자 하나님이 우리와 연합될 때, 그때에 비로소 사냥꾼의 올무 같은 마귀 사탄 원수의 그 모든 올무가 벗어나지는 겁니다. 올무가 끊어지는 겁니다. 참 자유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로소 행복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크리스찬들의 기초석입니다. 즉 우리의 기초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그러나 그것이 바로 기초석이 되는 거예요. 삶의 기준이 되시고 우리 행복의 기준이 되시고 영원한 축복이 되시, 축복의 기준이 되시고 기초가 되시고 영원한 천국이 주어지는 그 모든 행복의 열쇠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면 아무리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뭐 대단한 뭐 권세를 누려도 넘버 쓰리의 인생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가난하고 지질하게 살아도, 찌질하게 정말 그 흙수저로 살아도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의 주인이 되면 이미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누리는 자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그 자녀로 영생 누리는 자가 되기 때문에 이미 그는 이 세상에서 재벌로 예수 그리스도 없는 자보다 훨씬 더 완전한 축복을 누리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대로 사람들은 계속하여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을 배격한 그 자기 마음속에 복을 쌓으려고 하는 거예요. 쌓아집니까? 쌓으려고 쌓으려고 쌓아도 쌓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마음속에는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원망으로 계속 쌓아지는 거예요. 마귀가 속삭이는 그 자기가 주인 되기 시작하면 결국 마귀가 마음을 주, 그 주권적으로 가지고 놀고 다스리기 때문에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누가 한마디 하면 마음에 비수가 꽂히는 것처럼 아픕니다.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피가 나는 것처럼 아프고 괴로워합니다. 조그만 생치가 생겨도 몹시 괴로워합니다. 우울증에 시달리고 자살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견딜 수 없는 아픔을 느끼고 분노하고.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의 주인이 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무리 내 마음에 비수를 꽂아도 그 비수를 담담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이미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지금도 살아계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 자, 곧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세주로 왕으로 모시는 그 순간부터 우주의 왕이시며 전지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람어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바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또 로마 카톨릭에서는 확 이렇게 꼬아서 그 신부들에게 뭐 아빠라는 성부 하나님께 올려드리려 칭호를, 크리스찬들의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이에요. 신부들이 아니고. 그들은 똥 싸고 뭐 욕하고 음란하고 죄짓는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아버지가 될 수가 절대로 없는 겁니다. 하느님의 그 자리를 강탈해가는 강도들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있는, 있으면 아빠, 아바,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진리, 절대 행복이 우리 품에, 우리 가슴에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행복한 거예요. 춘향전을 읽어보면 이도령이 과거에 이제 장급제에서 임금님의 마패를 이제 받은 암행어사가 됩니다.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거지처럼 행색이 초라하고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장모님이 장모, 그 장모님이 보는 앞에서 막 밥을 먹고 있었지만 기생인 장모가 볼 때 얼마나 누추한 거지입니까? 그러나 그 마음은 어땠, 어땠을까요? 임금님의 마패가 있으니까 든든하고 아무리 뭐 신분을 이렇게 하찮게 보더라도 절대 낙심하거나 우울해하거나 침체, 영적인 침체에 빠지지 않았을 거야 아마. 그런 것처럼 진정한 크리스찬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된 자들은 신분의 안정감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완전한 행복의 기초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뭐냐? 곧 네 하나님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야훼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에게 명하는 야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만이 참된 행복을 얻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다시 한 번 더 행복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야훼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우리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모든 크리스찬들은 행복한 자가 되는 겁니다. 야훼 하나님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토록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이 같은 구원을 얻은 크리스찬들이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아닙니까? 왜요? 크리스찬들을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돕습니다. 우리 삼위 하나님 우리의 방패가 됩니다. 삼위 하나님 우리의 영광의 칼이 됩니다. 우리의 대적 원수 사탄 마귀 세속 모든 삶의 문제와 고난 모든 것들이 크리스찬들에게 복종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우리는 가장 높은 영원한 천국을, 천국의 그 길을 순황금대 황금길을 우리는 밟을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존재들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은 진정으로 행복하십니까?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행복하십니까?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야 비로소 행복해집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참사랑과 참된 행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영원토록 행복한 시편 일 편의 경건한 복 있는 크리스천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늘 왕으로 모십니다. 그래야 주님의 그 경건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악한 자들의 계획대로 걷거나 살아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기뻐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밤낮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여 마치 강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우리들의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의 열매, 충성의 열매, 오래참의 열매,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 성령의 열매로 충만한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